빠밤빰빠밤빰. 안녕하세요 여러분. 덥습니다 여러분. 제가 이 고난을 헤치고, 오 대박, 바람 분다. 여러분, 이곳은 숙소입니다. 숙소의 베란다인데요. 숙소 베란다가 아주 좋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단 한 번도 사용한 적은 없어요. 근데 왠지 여기 오늘 쓰고 싶다는 생각이 번쩍 들어가지고, 날씨는 너무 덥지만 또 여러분들과 함께 먹방을 딱 하기 위해 할 건데요. 제가 다 준비해놨습니다. 오늘은 삼겹살과 약 조그만 소고기, 고기 먹방 할 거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지금 바람이 꽤 불어요. 왠지 모르겠는데 바람이 꽤 불어요. 그래서 이거 내 옷 짜잔! 이렇게 하면 완벽한 각! 짠! 제가 세팅 다 해놨습니다. 와, 진짜 이거 다 먹고 정리하고 샤워 한번 해야 될 것 같아서 빠른 진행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김치, 파김치, 그리고 칼가루, 쌈장, 김치찌개, 공깃밥, 그리고 그릴, 그리고 각종 버섯들과 삼겹살, 그리고 소고기
가지고 먹어보겠습니다. 일단 불판 먼저 데우고요. 여기는 콜라. 빠른 진행. 요즘 좋은 게 이게 집에 있는 게 아니라 배달을 시키는 건데요. 요즘 이렇게도 다 주셔서 이제 반납을 하는 거거든요. 완전 좋아요. 됐습니다. 일단 소고기를 먼저 찹찹 먹어야죠. 소고기를 먼저 찹찹 먹고요. 이것도 같이 올려주고, 오늘은 한번 제대로 된 어떤 그런 먹방을 해볼 생각이에요. 제대로 된 먹방. 됐습니다. 먼저 버섯들을 끝에 올려줄게요. 열이 다 오른 것 같습니다. 집게도 귀엽게 이렇게. 오케이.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돼. 너무 기대돼. 뭐부터 먹어야 될지 모르겠다. 일단 고기 먼저 올려놓고 김치찌개를 맛볼래. 보도록 하겠습니다. 소리가 들려야 될 텐데. 소리 한번 들리는지 말해줘요.
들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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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와. <laughs> 우와, 너무 신난다. 너무 신난다. 우와, 너무 신난다. 김치찌개 맛을 한번 보겠습니다. 휴지 좀 가져오면 여기가 탈 텐데. 그래서 휴지! 휴지! 휴지 좀 가져올게요. 와, 먹어볼게요. 오늘은 제대로 할게요. 먹어. 파김치. 저 마늘도 구워 먹는 거 진짜 좋아합니다. 다음 삼겹살. 삼겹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삼겹살 바로 가겠습니다. 와, 와, 삼겹살 크기 봐. 두께 봐. 일단 먼저 상추 쌈으로 쌈의 시작을 열도록 하겠습니다. 나 이거 카레가루 너무 궁금해. 카레가루. 와, 뭐야 이거? 카레가루가 아니라 카레 소금이었어. 아우, 카레가루인 줄 알고 많이 찍었는데. 아우, 아우. 내 옷. 삼겹살과 파김치를 같이.
여러분, 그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이 안에 있는 버섯 안에 있는 국물 있죠? 이걸 마실 시간이 다가왔습니다. 정말 이거 드실 때 그 뜨거운 거 조심하셔야 돼요. 어우, 어우, 어, 아, 제대로다. 이번에 나물과 여러분, 아까 소고기 1인분에다가 지금 삼겹살 이게 2인분인데요. 반 먹었으니까 제가 지금 한 2인분을 먹은 거죠. 소고기 1인분, 지금 소고기 1인분, 삼겹살 1인분 이렇게 먹은 거거든요. 거기다 밥에 먹어서 제가 2인분 먹었는데 다른 분들 어떨지 모르겠지만 요즘에 제가 진짜 고기를 보통 몇 인분 먹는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생각보다 잘 안 들어가는데. 쌈 하나, 이번엔 깻잎. 나 머리가 왜 이래? 이번에 거의 마지막 쌈이 될 수 있으니 상추 and 깻잎 함께 마늘 첨가, 그리고 소금 첨가, 그리고 파김치 첨가. 밥 다 먹었어. 밥 다 먹었어. 마지막. 아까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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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워. 아까워, 아까워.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 맨날 밥 혼자 먹다가 이렇게 얘기하면서 같이 먹으니까 좋은 것 같아요. 너무 비록 덥고 덥지만 <laughs> 비록 덥고 덥고 또 덥지만 기분은 진짜 좋아요. 뭐 이왕 더울 거 그냥 확 더운 거 뭐 잠깐 참을 수 있잖아요. 하지만 그 처음 고기 올릴 때 그 설렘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너무 재밌는 게 아니라 너무 설렜었고 너무 맛있어요. 그래 보이셨겠지만 너무 알차게 잘 먹었어.